스물여섯 살에 시작하는 캘리포니아 드림. <laughs>
안녕.
비자에 냅다 붙어버렸다. 개쩐다. 이때까지만 해도 실감이 안 났다.
경민아 축하해.
달력에 표시하고 스무 개냐 어머니께서 계속해서 기도를 해주셨다.
어머, 너무 잘됐다. 축하해.
맛깔나게 축하해주는 친구도 나한테 있었고 케이크랑 편지도 써줬다. 보경이가. 어머니가 사연을 적어서 신청곡을 냈다. 난 그게 너무 나를 응원해주는 것 같아서 눈물이 계속해서 났다. <laughs> 조금 머쓱하지만 계속 웃으려고, 그래도 계속 웃으려고 노력을 했다. <laughs> 집에 와서는 짐을 마무리하고 편지를 쓰는데 또 너무 <laughs> 눈물이 나서 그냥 울어버렸다. 다음날 아침에 미국 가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조금 더 사고 규범이랑 같이 인천으로 향했다.
안녕. 몇 분이야? 몇 분이야?
잘 갔다 와. 삼십이 분. 우리 경민이 잘 부탁해.
가기 전에 편지도 주고 또 어화둥둥 타임.
편지야. 자, 봉.
잘 가.
<laughs>
잘 갔다 와.
바이.
가려고 하는데 어머니가 눈물 참는 게 너무 보였다. 언니야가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다. 어머니가 집 가서 방 청소하는데 울었다고 들었다. <laughs> 웃기죠? 버스 타고 가는 길에 눈물이 나면 규범이가 닦아줬고 규범이가 하는 포켓몬 게임 카드 까면서 놀았다. <laughs>
See you. 처음부터 안 좋은 거냐고. 좋은 거야? 아, 뭐야. 어, 어떻게 알았어, 규범이 뭐가 좋은 게 있는지?
아까 넘길 때 봤어.
이거 마- 이거 이게 답이야? 뭐야? 아, 왜 반짝거리고 좋은 거 아니었어? 아니야?
개꿀벌이.
아, 디아루가가 걸려야 되는 다크라이랑.
그건 안 되는 거야.
이
작가님이 하는 육아일기? 이거 진짜 힐링이다. 규범이가 짐을 거의 다 들어줬다. 오이.
우, 우, 우. 어, 그래? 알고 보니 함정.
마지막 만찬 아웃백으로 먹어주고
또 고가리. 뭐야? 냥냥냥냥냥냥냥.
그래도 예뻐. 맞아.
또 바퀴가 너무 안 굴러와서 규범이가 뭐 발라줬다.
열심히. 바퀴가 잘 안 굴러가는 이슈 발생. 모자이크 처리해드릴게요.
이걸 모자이크 처리가 아니고 이걸 찍으면 안 되지.
그래?
가기 전에 염색도 한번 해주고 규범이한테 뜨개질한 목도리도 선물했다.
와, 엄마 머리 봐라.
너무 춥다리.
공항 가는 길은 정말 맑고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였다. 규범이 아버지가 조심히 잘 다녀오라고 하는데 눈물이 날 것 같았다. 실은 엄청나게 울었다.
응.
하하.
안녕.
너무너무 예쁜 규범이다.
<laughs> 알겠어. 바이. 알겠어.